한국기자협회가 매년 이 조사 결과를 내놓고 있죠. 지난 십삼 일 현직 기자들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결과인데요. 어, 자신이 속해 있는 언론사를 제외하고 가장 신뢰하는 언론사, 그리고 가장 영향력 있는 언론사를 묻는 내용이었습니다. 어, 가장 신뢰하는 언론사가 어딘지 물은 결과는 제이티비씨가 삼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고요. 한겨레가 이 위, 연합뉴스가 삼 위, 조선일보가 사 위, 케이비에스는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가장 영향력 있는 언론사 역시 제이티비씨가 삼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고 그 다음으로 조선일보, 케이비에스, 연합뉴스, 에스비에스가 뒤를 이었습니다. 어, 작년 이천십팔 년과 비교해서 아주 눈에 띄는 점이 있다면 어, 제이티비씨의 영향력 일 위지만 이천십사 년 이후 수치상으로는 처음 하락했고 조선일보의 영향력이 칠 퍼센트포인트 상승했다는 점입니다. 한국기자협회 조사 결과 어떻게 봐야 될지 짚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송수진 기자, 어, 작년하고 좀 비교를 자세히 해볼까요?
네, 그 조사가 지난 칠 일에서 팔 일 동안, 팔 일, 칠 일에서 팔 일에 그 한국기자협회에 소속된 그 회원 어, 칠백세 명을 대상으로 이제 조사가 이루어졌는데요. 그 신뢰도 측면을 한번 보면 그 제이티비씨가 삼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런데 수치는 조금 하락했습니다. 이 점 사 퍼센트 포인트 하락했고요. 이 위는 지난해 삼 위였던 한겨레였습니다. 어, 그리고 케이비에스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는 이 위였는데요. 올해는, 어, 오 위로 떨어졌습니다. 그 영향력 조사를 한번 보면 어, 일 등은 역시 제이티비씨였는데 삼 년 연속 일 등으로 이제 조사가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 포인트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 십 퍼센트 포인트 정도 하락을 했고요. 이 위는 조선일보였습니다. 어, 제이티비씨는 떨어졌는데 반면 조선일보의 경우에는 칠 점 팔 퍼센트 포인트 정도 상승했습니다.
교수님, 일단 그 가장 신뢰하는 언론사, 가장 영향력 있는 언론사, 신뢰, 영향력, 이거 좀 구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이게 신뢰하고 영향력이 사실 우리가 기대하는 것만큼 과학적으로 명백하게 구분되는 개념으로 잡혀 있는 건 아니에요. 약간 관습적으로 쓰는 거고요. 그래서 말 그대로 그걸 기자들한테 던지면 기자들 스스로가 이해하는 신뢰, 스스로가 이해하는 영향력으로 답을 합니다. 그리고 주관적 평가이기 때문에 어차피 어, 그런데 그 두 가지가 약간 차원이 살짝 다른 면들이 있기 때문에 일부러 이제 두 개 조사를 하는 거죠. 굳이 말하면 신뢰도라고 하는 거는 어, 이, 이 다른 언론사니까 다른 언론사들이 뭔가를 썼을 때 여러 언론사들이 약간 상충된 얘기를 한다면 그중에 뭐 어떤 얘기를 훨씬 더 사실에 가깝거나 믿을 만하다라고 판단을 하는가, 이런 쪽이죠. 참조를 할 만한 그런 언론사인가라고 하는 거고요. 영향력이라고 하는 건 대중들에게건 다른 기자들에겐 간에 뭔가 의제를 설정해서 끌고 가는 힘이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가 터뜨리면 쫓아갈까 말까를 이제 고민하게 되는 언론사. 그리고 약간 헷갈리는 상황이 오면 입장을 어디로 정해야 될까? 예를 들면 지금의 청문회 뭐 전국에서는 과연 여기서 나는 우리 언론사는 어떤 입장을 정해야 될까 할 때 주되게 참조하는 언론사가 이제 주로 영향력이 있다라고 평가하는 언론사죠.
독일에서는 좋은 예문 하나 있다고 생각해요. 독일에서는 제일 뭐 인기 있는 아니면 제일 잘 팔리는 신문 이름이 빌트라고 하는데요. 근데 수준 별로 높지 않아요. 그래서 약간 뭐 영국에서 선 아니면 미러하고 조금 비슷한 수준인데요. 그래서 아, 그 신문에서는 거의 매일 한 뭐 백오십만 어, 권 정도 어, 판매하고 있는데요. 근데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영향력 되게 많아요. 왜냐하면 제일 많은 사람들이 읽어봐요. 이런 거. 그, 그 예를 들어서 다음 신문 그거 오분의 일이거든요.
음.
오분의 일, 그 다음 바로 그 두 번째 큰 거. 그래서 엄청, 예, 엄청 큰 차이 있어요.
차이가 크네요. 예.
엄청 많은 사람들 이 신문 읽어봐요. 매일매일. 근데 만약에 똑같은 사람한테 물어보면 그냥 이거 거기 읽는 게 다 어, 믿고 있어요. 신뢰도 있냐? 그럼 아마 아니라고 말할 거예요. 왜냐하면 사람들 다 알아요. 그, 음, 이 신문 그냥 약간 좀 낮은 수준인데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독일에서 좋은 예문이라고 생각하고 쉽게 말하면 영향력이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 다 읽어보니까. 근데 직접 물어보면 믿을 수 있는지 안 믿을 수 있는지 아, 그거 오히려 아니라고요. 어, 약간 그런 차이인가 좀 생각하고 있어요.
네. 가장 신뢰하는 언론사 일 위가 일단 제이티비씨, 이 위가 이번엔 이천십구 년 한겨레, 삼 위가 연합뉴스, 사 위가 조선일보, 케이비에스가 오 위입니다.
야,
작년에 이 위를 기록했던 케이비에스가 오 위로 내려앉았습니다. 어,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 의미는?
야, 이거 진짜 너무 가슴 아프네요. 우리가 이, 이 위에서 오 위로 떨어졌다는 건 진짜 이건 큰 폭으로 떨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그 지난번 십삼 회 때 우리 저널리즘 토크쇼 제이에서 이 관련한 이야기를 한번 나눴었는데 그때는 이천십칠 년에 삼 위에서 이 위로 올랐다고 우리 막 좋아하고 막 얼싸안고 그랬던 기억이 있잖아요.
그 정도까지는 안 그랬습니다.
<laughs> 그때 이제 그 출연했던 송현주 교수께서 이렇게 이 위가 된 것은 아마도 뭔가 이제 기대감이 반영된 수치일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그 말을 떠올려 보면은 일 년 동안 지켜봐서 봤더니 뭔가 좀 실망했다.
<laughs> 그냥 예.
이렇게 좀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드네요.
기대했는데 한참 못 미치고 있다라고 봐야
네.
뭐 기자들의 평가니까요.
할까요? <laughs> 예, 예.
예, 그래서 기자들이 보기에 아, 뭐 이렇게 별거 없네라고 <laughs> 이제 생각했을 가능성은 분명히 있고요.
아,
더 중요한 건 어, 지금 한겨레나 연합뉴스나 조선일보나 이런 데들, 그러니까 지금 이, 삼, 사 위를 차지하고 있는 데들은 작년에 비해서 꽤 많이 올랐어요.
음. 한겨레가 육 점 구에서 십일로 올랐네요.
예, 연합뉴스도 그렇고, 근데 케이비에스는 떨어졌거든요.
예. 연합뉴스도 예.
예, 단지 순위가 떨어진 게 아니라 전반적인 평가치가 딴 데는 올라가고 있는데 떨어진 거예요.
아, 너무 떨어졌어.
제, 제이티비씨는 비슷한 수준에서 약간 떨어진 정도라고 본다면 케이비에스의 낙폭은 비슷하면서도 실제로 전체 순위를 떨어뜨릴 정도로 굉장히 크잖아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케이비에스에게서는 좀 더 심대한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이제 다른 언론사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기자들이 볼 때 어, 쟤네 것들을 좀 더 이렇게 믿을 만한 애라는 폭이 늘어나고 있는 반면에 케이비에스는 외로 이제 줄어드는 그런 효과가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건 케이비에스가 걸었던 기대감이 실제 어떤 성과에 비해서 보면 확실히 적었다라고 판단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편 언론의 신뢰도나 영향력을 생각할 때 뭐 네 가지 정도를 고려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가령 뭐 공정, 얼마나 공정하냐, 공정성, 얼마나 진실하냐, 진실성, 얼마나 불편부당하냐, 어, 치우치지 않았냐, 그리고 얼마나 그 언론사 소속원들이 능력 있느냐, 이 네 가지 정도의 기준으로 그래도 이 전문가들이니까 평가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지금 케이비에스의 하락이라는 건 어느 정도 어, 이 불편부당함이라는 것, 가령 가장 많이 듣는 요즘 얘기 중에 하나, 케이비에스가 정권의 어떤 흐름에 따라 그것을 반영하느냐, 아니 휘둘리지 않느냐, 이런 것들에 대한 이 질문들은 언제나 갖고 있는 질문이긴 하죠. 그리고 저는 그 기대감이 굉장히, 기대감을 가질 때는 우리 뭐 허니문 기간이라는 표현도 하긴, 하긴 하지만 실질보다 훨씬 더 높게 나오는 경향들이 있잖아요, 기대감이라는 게. 그런데 지금 제가 바, 방금 말씀드린 이런 네 가지 문제에 있어서 기대감을 언제 채워줬느냐라고 물어본다면 어, 정말 얼마나 공정하고 얼마나 진실하고 불편부당하고 얼마나 능력 있는 기자들이 이걸 보여줬냐라고 질문을 한다면 좀 아마 전문가들 내지는 동업자들 사이에서는 어, 그렇게 조금 실망감 쪽으로 돌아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하고요. 또 하나 좀, 좀 의미 있는 거는 조선일보 성장세도 있지만 중앙일보 같은 경우는 그 신뢰도와 영향력이 이제 여기서 어떻게 영이 나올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영이었다가 삼 점 영, 일 점 팔로 굉장히 높은 수준으로 좀 올라간 걸로 보여요. 이제 이거는 어떤 점에서 기자들이 신뢰하는 어떤 일종의 그 정파성이란 게 있다라고 본다면 어, 조선일보와 중앙일보의 굉장한 상승세라는 건 어, 분명히 또 우리가 좀 약간 유심히 봐야 될 일종의 정파적인 보도를 하는 언론사에 대한 영향력과 그 신뢰도라는 게 좀 상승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제가 그 주변의 동료 기자들에게 이 링크를 보여주면서 어, 어떻게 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는지에 대해서 좀 물어봤거든요.
네.
일간지 기자 두 명하고 미디어 전문지 기자 한 명에게 물어보니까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가 그 제이티비씨의 경우에는 그 국정농단 사태 때 어, 굉장히 기대감이 컸고 그래서 영향력 신뢰도가 굉장히 커 있는 상태에서 이제 약간의 조정기를 거치는 것 같다라고 분석을 했었고, 그 조선일보가 갑자기 올라간 것에 대해서는 어, 기자들이 뭐 하루아침에 보수화되지는 않았을 거라고 본다.
음, 네.
다만 이제 그 제이티비씨와는 반대의 경우로 어, 좀 조선일보에 대해서 좀 가지고 있던 신뢰감이나 그런 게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제 점점 회복을 하고 있는 것으로 어, 좀 봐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해석을 했었고요. 그리고 케이비에스가 지금 그 영향력은 거의 비슷하고 또 신뢰도는 떨어진 것에 대해서는 뭐 한결같이 다 이제 좀 실망감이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때 그 송현주 교수님 또 정준희 교수님 얘기를 하셨지만 제이티비씨의 신뢰도가 올라간 것은 공영방송 케이비에스가 제 역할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측면이 있다라고 지적을 하셨는데, 그렇다면 제이티비씨가 신뢰도나 영향력이 떨어진다면 그중에 일부분이라도 저희가 가지고 오는 좀 그런 그 결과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전혀 지금 그 수치상으로는 나타나고 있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케이비에스가 지금 제 역할을 어, 못하고 있는 것은 확실해 보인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
약간 이거 문 정권하고 관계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문 대통령 사실 그 인기가 그 뭐 지지성 많이 떨어졌잖아요. 지지율 많이 떨어졌는데요. 어, 그리고 처음에는 사람들 되게 그냥 그 아, 신뢰도가 있었다고 생각하고 뭐 환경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뭐 북한 문제도 해결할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우리 있는 문제가 경제 문제 해결할 수 있는데, 근데 지금 많은 사람들 조금 실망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조금 그 신뢰도가 좀 떨어졌다고 뭐 그
그거랑 케이비에스랑 상관이 있나요?
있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 항상 생각하는 게 그 케이비에스는 어느 정도 나라 대표하는 방송국이니까 그래서 항상 정권하고 좀 가깝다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정권에 대해서 어, 신뢰성 떨어지면서 이 어느 정도 많은 사람들 대표하는 방송국이라고 생각하면 동시는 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꼭 그러기는 사실이라고 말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런 것도 상상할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저도 제 개인적인 의견 하나 더 보태자면 사실 지금 뉴스 플랫폼으로 그 티비 특히 영상 매체 쪽으로는 어 정말 에스엔에스 매체라던가 뭐 여기서 아예 상호를 밝히겠습니다. 유튜브 같은 다른 매체나 플랫폼을 뉴스 소비 채널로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 일단 제이티비씨가 일 등을 하긴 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영상 뉴스 매체들의 영향력이 감소하고 있는 추세는 어쩔 수 없다라는 게 있고요. 자, 그렇다면 제이티비씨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왜 여기서 높은 그 순위를 자리하고 있느냐. 일테면 팩트체크라던가 가짜뉴스 아주 적극적으로 싸우는 모습도 상당히 많이 보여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매체들에서 그다지 아주 정통 언론 매체로 여기지 않는 에스엔에스를 비롯한 여러 다양한 매체 뉴스들까지도 하나씩 점검하고 있는 태도에서 어, 사실 저희도 몇 번 인용했잖아요. 저희도 몇 번 인용할 정도로 그런 부분에서 적극적으로 싸워서 나서주는 일종, 일종의 정통 매체는 사실 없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좀 신뢰감이 높았던 건 아닌가. 그리고 그런 부분에서 매체 환경의 변화의 영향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케이비에스도 이런 매체 환경 변화에 있어서 우리는 정론으로 간다라는 굉장히 보수적 태도도 있지만 과연 이렇게 새롭게 등장하는 다매체 시대의 뉴스, 영상, 특히 영상 뉴스에 있어서는 조금 적응력을 요구하고 있는 게 아닌가. 다른 기자분들이라던가 다른 언론사에서도 그것도 요구하고 있는 게 아니라고 제 짐작을 좀 말해보고 싶습니다. 네.
뭐 이건 전 뭐 아주 깊이까지 들어가서 분석할 이유는 별로 없는 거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러니까 추세를 그냥 보는 게 맞고. 근데 케이비에스에 다시 한번 한정해서 이야기를 하면 우리가 신뢰도 한번 가만히 생각해 보시면 여러 가지 주관적인 평가들이 있겠지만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뭔가 이렇게 얘네가 던진 것들은 한번 믿고 한번 보고 나도 한번 따라가 보고 뭐 이런 식의 것들하고 연관이 있다라고 그랬잖아요. 케이비에스가 되게 일관된 모습을 보였느냐 그렇지 않느냐의 문제하고 상당히 연관성이 저는 있다고 봐요. 그래서 정권하고 연계성 문제는 저는 그렇게 크지 않고 어, 케이비에스가 예를 들면 내, 나에는 뉴스의 어떤 목소리나 칼라나 뭐 이제 어떤 방향이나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예측 가능하고 따라서 이런 문제에 대해서 확실하게 이런 건 잘하고 있고 그다음에 쟤네가 터뜨리는 것들은 확실히 관심을 가질만 하고 이런 식의 어떤 모습들로 나타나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좌충우돌하는 모습에 좀 더 가까웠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이 언론사의 성향과 그다음에 잘하고 있는 부분이 무엇이지에 대해서 안정적으로 기대할 수 있는 것들이 사라졌다라는 뜻이에요. 상당 부분. 과거의 케이비에스라면 예를 들면 예전 정권이건 그 전 정권 간에 케이비에스의 어떤 역할이라고 하는 것이 일부 존재했고 그것이 가지는 출입처로부터 받든 뭘 받든 간에 일정하게 생산하는 정보라고 하는 게 있었는데 지금은 참조할 만한 정보가 별로 그렇게 많지 않다라는 그런 판단이 했을 가능성은 상당히 높다는 거죠. 신뢰도라는 측면에 있어서는.
음, 이 신뢰도의 기준점은 케이비에스로 보면은 아홉 시 뉴스가 될 수 있습니까?
아홉 시 뉴스가 가장 대표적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예, 예.
네.
그 이번에 조선일보 이야기를 해보죠. 조선일보가 어, 신뢰도에서는 일 점 육에서 육 점 칠로 상당히 높게 올라갔고요.
와.
영향력도 이 위로 십오 점 사에서 이십삼 점 이로 어, 상당히 높아졌습니다. 뭐 참조할 만하다까지는 아니지만 정말 뭐 뭔가, 뭔가 이끌어줄 수 있는 방향성을 제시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걸까요?
그렇죠. 이제 이게 말 그대로 이제 대장주라고 <laughs> 표현을 하듯이 이렇게 앞에 먼저 뛰어나가는 말들이 있어요.
대장주. <laughs>
그러니까 특정 사건이 딱 터지면 입장을 정해야 되는데 그 입장을 정할 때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게 내가 먼저 이걸 걸고 나가가지고 되게 이상해지면 어떡하지? 이런 식의 생각 같은 것들을 하거든요. 특히나 네. 데스킹하는 입장에서는. 그러면 뭐 예를 들면 진보다 보수다라는 대충의 이념적인 색깔이 있다고 하더라도 사실 헷갈리는 사례들은 굉장히 많거든요. 그때 이 조선일보가 어떤 스탠스를 취할까가 궁금한 거예요. 그리고 그게 상당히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죠. 왜 그럴까? 그러면 세월호 국면을 지나면서 지난번 뭐 전국 그 농단 사건이라든가 국정농단 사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지나고 사실 조선일보 영향력은 급격히 약화됐어요. 대중적으로든 아니면 기자들에게 있어서든. 왜냐하면 비록 그때 이제 일부 박근혜 정부하고 대립한 면들은 있지만 탄핵 정국 이후를 주도하는 어떤 자세들을 만들지 못한 채 보수에서 껴 있었거든요. 친박이다, 비박이다 이런 거 가지고 껴, 낀 상태에서 뭔가 목소리를 제대로 못 내, 내지 못한 측면들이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자유한국당이라든가 보수의 정당들이 조선일보가 어떤 방식의 방침들을 가지고 있을까에 귀를 기울이게 되거나 눈을 주목하게 되는 현상들이 나타나죠. 이거는 이제 현 정부가 힘도 좀 약간 약해지고 기존 탄핵 정국의 영향력이 살짝 약해지는 상태에서 예, 특정 이념적 어떤 맹주 이런 것들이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한 관심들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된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네, 아니 그 조선일보의 영향력 상승은 저도 어느 정도 이해가 가요.
그러니까 이,
뭐 정부랑 대립각도 가장 분명하게 세우는 언론사고. 근데 신뢰도가 엄청 많이 올랐어요. 아, 이거는 좀, 아, 좀 서운해. 아, 이거는.
그러니까 저는 이 신뢰도라는 게 사실은 정파성 그리고 정파적 보도의 일관성 측면이 좀 반영이 된 것 같아요.
일관성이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아까 케이비에스 보도가 어떤 점에서는 좀 일관성을 아직 찾지 못했다라고 한다라는 건 어, 일관성의 신뢰도를 가진 매체들이 갖게 되니까 이건 정파성이 있다고 해서 신뢰도가 없다라고 보기는 어렵거든요.
아, 음,
근데 좀 흥미로운 건 독자 입장에서는 보도가 정파적이라고 받아들이지만 많은 기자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어, 독자들이 정파적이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네.
음,
댓글들이 이미 어떤 기사가 쓰이든 간에 정파적인 선입견을 가지고 읽으신다라고 하는데 그런 면에 비해서 조선일보는 아예 당신들이 정파적인 어떤 생각을 가지고 정파적 보도를 하고 정파적인 댓글들도 달리는 정파적 독자까지 있는 어떻게 보자면 굉장히 일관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언론사이기 때문에 어, 뭐 취향의 여부라던가 혹은 뭐 정치적인 성향의 여부를 떠나서 어, 그 기, 조선, 아주 보수적인 의견을 보고 싶다라고 하면 조선일보를 볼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는 인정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조선일보는 지금 그대로 그냥 계속 가겠네요.
음, 근데 모르죠.
<laughs>
이제 기자에 대한 영향력과 대중에 대한 영향력도 또 신뢰도 측면들은 다른 거기 때문에.
음, 네, 이거는 기자들이 보는 어, 신뢰도와 영향력이었으니까.
네.
제이티비씨가 일단 신뢰하는 언론사, 영향 있는 언론사에서 둘 다 일 위를 차지하긴 했지만 수치상으로는 어, 특히 영향력은 많이 한 십 퍼센트 포인트 떨어졌고 어, 신뢰도는 뭐 이십이 점 삼에서 십구 점 구로 조금 떨어졌습니다. 이 수치에 어떤 의미를 둘 수 있을까요?
음, 충분히 의미를 두긴 두는데 그게 제이티비씨가 특별히 뭘 못해서라든가 이런 식의 것이 아니라 아까 사실은 과거가 약간은 overshooting된 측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좀 그 실제 한 개의 언론사가 감당하기에는 신뢰도 평가라든가 영향력 평가가 꽉 상당히 높은 편이었거든요.
음.
그거는 세월호라는 국면, 그다음에 탄핵 국면이 가지고 있었던 태블릿 피씨 사건이 가지고 있었던 아주 상징적인 그 효과였기 때문에 어느 순간에서는 내려올 수밖에 없는 건 맞습니다. 뭐 또 어느 순간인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어, 뭐 예를 들면 손석희 씨의 개인에 관련된 어떤 약간 논란들도 좀 일부 좀 있고 그러면서 기자 집단 내부에서 이제 아, 저 정도까지 강력한 존재는 아닌가?
네.
뭐 이런 식의 생각 같은 것도 좀 들었을 수 있고요. 그래서 그것이 조정되면서 약간은 낮춰지는 효과는 당연히 나올 거라고 저도 예상을 했습니다.
그 매년 이 조사를 하고 있는데 올해 좀 달라진 점이 있다면 이번 조사에서?
네, 그 조사 방법이 일단 달라졌는데요. 지난해까지는 삼백 명 정도를 전화 면접 조사로 어, 물어봤는데 올해는 이 숫자가 갑자기 칠백삼 명으로 늘었습니다. 그런데 육백 명 정도는 모바일로 이제 휴대전화로 링크를 보내서 응답을 하게 했고, 어, 백 명 정도는 그 전화 면접 조사를 했습니다. 통계 방법, 통계 조사 방법이 지난해와 올해가 달랐기 때문에 어, 이 동일선상에서 결과를 우리가 비교를 할 수 있겠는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의문이 있는 게 사실이고요.
그다음에 그 기자 구성이 기자협회 안에도 협회원들의 구성이 굉장히 다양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구성들의 다양성을 보여줄 수 있는 어떤 샘플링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그 표본을 그 뽑는 과정에서 그런 샘플링 과정이 일단 없었던 것으로 저희가 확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다면 과연 이 조사 결과를 기자 전체가 가지는 어떤 대표성 있는 의견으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한 신뢰도 문제도 좀 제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뭐 그러니까요.
케이비에스 그 순위 떨어졌다고 신뢰 막 흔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지난번에 이런 얘기 한 번도 안 했잖아요. 이 위 했을 때는.
그, 그래서 저희가 그 통계 전문가 그 두 분하고 또 전화를 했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예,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아, 약간 좀 궁색해 보이는데.
이게 일 위, 이 위 할 때는 막 그걸 다루고요.
아, 우리 난리, 어깨동무하고 난리 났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 부분을 잘 보는 게 좋아요.
그때.
그러니까 어, 저는 칠백 명으로 늘렸다면 비록 여전히 대표성이 있는 샘플은 아니겠지만 비례할당 방식이나 이런 것들을 쓴 게 아니기 때문에, 하지만 숫자가 두 배 이상 늘어난 건 그거, 그것이 가지는 의미는 훨씬 더 크거든요.
네.
그래서 왜냐하면 기자의 집단의 수가 그렇게까지 많은 건 아니기 때문에 그 정도 전체 집단에서 이 정도로 두 배까지 늘렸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 올해 만들어진 것이 좀 더 믿을 만하다라고 얘기해도 상관은 없어요.
그렇죠.
통계적으로 몇 퍼센트다까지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 얘기는 뭐냐면 지난해나 지지난해의 것들하고 올해 것을 단순 비교하기가 어렵다는 게 더 중요한 거죠.
네.
그래서 이 추세를 제가 보자는 건 이후 추세를 더 봐야지 앞에 이제 이천십칠 년, 십팔 년 요 정도 수치하고 십구 년 수치를 딱 비교하면서 왜 이렇게 달라졌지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약간 무리가 확실히 좀 있고요.
음. 음. 음.
대신 이 많아진 어떤 샘플을 가지고 좀 더 이후에 지켜보게 되면 현재부터 나오는 것들이 좀 더 믿을 만한 수치인 건 맞죠.
음. 한국기자협회에서는 매년 이런 조사를 하는 이유가 뭔가요?
그 이거를 지금 십 년 정도를 계속 그 창간 기념일에 기자협회보가 있는데 창간 기념일에 이런 조사를 매년 하고 있습니다. 그 기자 내부의 어떤 기자사회 내부의 어떤 여론을 한번 점검해 본다 차원에서 그래서 여론조사를 매년 실시를 한다고 하셨고, 그다음에 조사 대상을 저희가 좀 밝혀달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그 다른 언론에도 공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케이비에스에만 공개할 수는 없다라고 말씀을 하셔서 저희가 추가적으로 더 여쭤보지는 못했습니다. 예.
어, 한국기자협회 조사 결과는 이런데 일단 우리 다른 조사들도 그때 얘기를 했었잖아요. 시사저널에서 나온 조사, 그리고 또 한국언론진흥재단과 영국 로이터 저널리즘 연구소가 발간한 디지털 뉴스 리포트 이천십구 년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부분도 좀 비교를 작년과 해보죠.
일단 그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이제 한국의 언론진흥재단에서 하는 언론 수용자 의식조사가 가장 대표성도 좋고 대중들의 언론에 대한 인식을 알아보기에 가장 좋은 양질의 이제 그 조사이거든요.
그다음에 요거를 활용한 게 이제 우리가 흔히 많이 다뤘던 디지털 뉴스 리포트라고 하는 옥스퍼드 대학하고 로이터 재단에서 이제 같이 만들어내는 국가 간 비교 이제 데이터입니다. 그게 기본적으로 언론진흥재단 데이터이기 때문에 대중들의 인식을 보는 데는 확실히 제일 맞아요. 근데 대중들의 인식 같은 경우에는 어, 언론사의 어, 그 신뢰도에 관련된 것에서는 제이티비씨, 와이티엔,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엠비씨 이런 식의 이제 순으로 돼 있어서 기본적으로 이제 방송 어, 사들에 대한 방송 뉴스에 대한 신뢰도 수준이 여전히 높은 거로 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어, 이 방송사 안에서는 그다음에 텔레비전하고 라디오하고 이제 신문까지 합쳤을 때도 여전히 방송사의 순위가 높게 나오고 그다음에 티비조선이나 조선일보 같은 경우는 중간 순위 정도로 어, 나오게 한 십 위권 정도로 이제 나오게 되는 모습을 보이고 이건 작년하고 그다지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중들의 인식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제이티비씨, 케이비에스, 그다음에 와이티엔 뭐 이런 지상파 방송사 이런 데처럼 전통적으로 이제 방송 뉴스 정도에 대한 신뢰도라든가 그다음에 거기에 대한 어떤 평가 또는 도달률 이런 것들이 어, 기본적으로 높게 나와서 과거의 추세들이 비슷하게 유세, 유지되고 있는 측면들은 분명히 있는 것 같아서 일단 기자들의 평가하고는 좀 차이점이 확실히 좀 보이고요. 그다음에 기자들의 평가나 또는 전문가들의 평가가 약간은 연관돼 있는 게 이제 시사저널이나 주간지 등에서 하는 것들이고 몇몇 다른 연구 집단에서 하는 경우들도 있습니다만 이천십구 년에 시사저널에서 나온 거를 보면 가장 영향력 있는 언론 매체로 평가한 게 제이티비씨, 케이비에스, 조선일보, 그다음에 네이버 이런 식으로 이제 나와 있고요. 이 순위는 어, 삼 위하고 사 위가 좀 바뀐 거 정도에서 어, 나오고 케이비에스가 또 약간 작년에 비해서도 일부 오른 이제 그런 면도 있기 때문에 어, 요번에 나온 이제 기자협회 조사하고도 또 살짝 차이가 이제 엿보이는 그런 면이긴 합니다. 조선일보 자체가 작년에도 삼, 사 위권에 이제 있었기 때문에요. 신뢰하는 언론 매체에 있어서도 제이티비씨, 케이비에스, 한겨레, 경향신문, 엠비씨하고 조선일보인데 이 순서도 거의 비슷하게 이천십팔 년하고 이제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선일보가 이제 갑자기 이렇게 툭 튀어서 올라오는 그런 식의 모습이라든가 어, 케이비에스가 떨어지는 모습이라든가 이런 건 또 여기서 나오지 않아서 음. 이게 이제 기자 집단 플러스 전문가까지 포함했기 때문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좀 더 이제 두고 봐야 되긴 하겠습니다만 기자협회 조사 결과하고는 또 약간 일치하지 않는 면들이 분명히 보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아, 네이버가 언론 매체에 포함이 됩니까?
언론 매체를 넣어주면 언론 매체를 인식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예.
어, 그럼 앞으로는 여기에 이제 유튜브가 들어갈 수도 있겠군요.
그렇죠. 예.
어,
근데 실제로는 안 맞죠. 그러니까 네이버나 유튜브가 자기가 스스로 편집해가지고 내용을 만들어내고 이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안 맞지만 적어도 사람들의 인식 속에는 언론사로 인식되고 있다라고 한다면 거기서 이제 약간의 그 예를 들면 유통 방식을 좀 바꾼다거나 편집 방식을 좀 바꿈으로써 나, 나타난 효과가 대중들한테 영향을 미칠 수가 있거든요.
네. 어, 음.
근데 이런 리스트 들어가면 조금 위험성도 있다고 생각해요.
네.
왜냐하면 사람들 진짜 그냥 우리 옛날에도 이런 테마 많이 얘기했잖아요. 사람들 어, 뭐 거기는 어떤 가짜 뉴스 아니면 누가 개인적으로 블로그에서 쓰는 뉴스하고 뭐 정말 가- 기자들 만들었던 뉴스 그냥 완전히 섞여서 나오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네, 맞아요. 네, 너무 많아. 네.
근데 네이버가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할 말이 없는 게 일반 대중들이 언론에 기대하는 게 정보 제공이에요. 정보 제공의 영역이 너무 크니까 네이버에서 원하는 정보 그리고 때로는 굉장히 선정적이고 이슈가 되는 정보들을 거기서 다 제공해 주니까 언론사처럼 느껴진다는 건데 저는 좀 흥미롭게 봤던 논문이 언론인 스스로는 자신의 역할에 대해서 정치, 경제, 사회적 권력에 대한 감시 역할로 보고 있다는 거예요. 대중들은 정보를 제공받는 곳이 언론이라 생각하지만 언론사 기자분들, 오늘 아마 응하셨던 설문에 응하셨던 분들은 스스로를 권력 감시 기관으로 본다라는 거죠. 근데 이 온도차가 너무 중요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일반 대중들이 기자 그리고 언론사를 정말 그렇게 권력 감시 기관으로 보느냐, 회복한다면 저는 모든 언론사의 신뢰도가 올라갈 거라고 보여지는데 어, 지금 뭐 여러 포털 사이트들이 높은 순위의 언론으로 자리매김하고 제가 보기엔 좀 넌센스거든요. 이 넌센스는 어, 정보 제공에 대한 부분으로 언론의 역할이 많이 좀 축소돼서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제대로 된 정보로 권력을 감시하면 대중들이 그 간극을 좀 좁힐 수 있겠죠.
네.
네, 한국기자협회 언론사 신뢰도와 영향력 조사 결과에 대해서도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어, 이천십이 년 공정방송, 이 공영방송 정상화를 위해서 엠비씨 파업을 이끌다 해고된 이후에 복막암으로 투병 중이던 엠비씨 이용마 기자가 지난 이십일 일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용마 기자는 지난 이월 저널리즘토크쇼 제이와 인터뷰를 했었는데요. 공영방송은 특정 정권이나 집단의 눈치를 보지 않고 국민의 목소리를 그대로 반영할 수 있는 시스템을 갖춰야 한다고 제언하기도 했습니다. 병마와 싸우면서도 공영방송 되살리기 위해서 애쓴 이용마 기자의 발자취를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저널리즘토크쇼 제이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방송은 케이비에스 일 티비, 마이케이 푹, 유튜브, 그리고 페이스북을 통해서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언론의 관행은 여러분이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주도 일요일 밤 열 시 삼십 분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해고가 된 그날부터 단 한 번도 <clears throat> 다시 할게. 울지 않으려고 그렇게 다짐을.
배우가 되는 그 순간부터 단 한 번도 오늘이 올 거라고 의심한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정당한 싸움을 했고 정의를 위한 싸움을 해왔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이 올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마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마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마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용마입니다.
네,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엠비씨 뉴스 이용마입니다.